시편 23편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셨다고 감사했습니다. 상을 차려주셨다는 말은 한두 가지의 음식을 간단히 차린 것이 아니라 진수성찬이 베풀어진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다윗의 이 고백에서 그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상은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베풀어진 것이었습니다. 과연 이 상이 무엇이었기에 다윗을 그토록 감격하게 했을까요? 구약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식사는 종교적인 행위 중 일부였습니다. 구약의 제사 중 화목제는 성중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제사하고 함께 식사하며 떨어질 수 없는 공동체의 지체임을 확인하는 일이었습니다. 밥을 같이 먹는 관계는 특별한 관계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왕위에 오른 후 친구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왕궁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함께 식사를 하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므비보셋이 다윗과 특별한 관계에 있음을 보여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다윗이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셨다고 고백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의 원수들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친밀한 가족관계 속에 있음을 인정해 주셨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윗에게는 자신을 미워하고 괴롭게 하는 수많은 원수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영혼을 파멸시키려고 시시때때로 달려들었습니다. 그러나 원수들은 다윗을 볼 때마다 하나님과 식탁을 마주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저 사람은 결코 혼자가 아니구나. 하나님이 저와 가족관계로 계시는구나. 사울왕이 죽은 후 온 이스라엘이 다윗에게로 나아온 이유는 비록 다윗이 오랜 세월 동안 쫓기는 삶을 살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중에 죄인의 친구라는 비난을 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비난이 있어서도 여전히 죄인들과 자리를 함께하고 먹고 마셨습니다. 예수님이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신 것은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한 방법이었습니다. 식사를 통해 마음의 문을 열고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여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도록 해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배신한 베드로를 회복시킬 때에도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깊은 좌절감에 빠져있는 베드로와 함께 식사하심으로써 베드로를 다시 수제자로 회복시키셨습니다.
우리의 문화에서도 가족을 가리켜 한 식구라고 말합니다. 식구라는 말에는 밥을 같이 먹는다는 개념을 넘어서 너와 내가 생존을 같이 한다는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식구라는 말은 아무에게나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친척 중에 누가 큰 일을 하러 갈 때나 그 일을 마치고 돌아왔을 때 함께 밥을 먹으며 격려하고 축하합니다. 우리 문화에서 서로 간의 관계망을 다지는 중심에는 밥이 있습니다. 비록 남이라도 가족과 같은 절친한 관계라는 것을 표현할 때에는 우리는 한솥밥을 먹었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함께 밥을 먹자고 요청하십니다. 같이 밥을 먹는다는 말의 의미를 생각하면 예수님의 이 초청은 참으로 놀랍고 감격스럽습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초청에 응하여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원수들 앞에서 상을 차려주신 것을 기억합니다. 우리에게도 상을 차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면 우리에게로 들어와 우리와 더불어 먹고 우리는 주와 더불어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이 놀랍고 감격스럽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식탁을 함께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